신기한 나라 라이브.
다니야, 놀러 가자. 모두가 잠든 밤.
놀러 가자, 놀러 가자.
장난꾸러기 손들이 다니를 깨워요. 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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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언덕으로 올라가요.
자, 예,
꼭꼭 사다리를 잡고 어차 어차 달님을 만나러 가요. 어? 먹구름이 달님을 가려요.
먹구름아, 저리 비켜.
싫어. 안 비켜줄 거야.
그렇다면...
다니도 간질간질, 손들도 간질간질, 모두 모두 먹구름을 간질간질 간지려요.
에, 에치!
먹구름이 요란한 재채기를 하며 파사사삭 흩어져 버려요. 다니는 손들이랑 반짝반짝 별을 따서 왕관도 만들고 쿵짝쿵짝 디링딩딩 기타도 연주해요. 어느새 아침이 밝아와요. 어서 집으로 가야 해요.
달님, 안녕.
다니는 손들이랑 너울너울 아래로 아래로.
안녕, 해님. 좋은 아침이야.
손은 다니와 또 어디로 놀러 갈까?